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세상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는 가십캣. 워너비들은 넷플릭스에서 무슨 장르를 제일 좋아해? 아무래도 리얼리티겠지? 그 중에서도 셀링 선셋을 제일 좋아하지? 가십캣은 다 안다고. 그래서 준비했어. 셀링 선셋의 빌런, 크리스틴에 대한 모든 것. 첫 등장부터 난 빌런이다 를 강하게 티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던 크리스틴 퀸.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둘러싼 화려한 글램 룩으로 장착해 강한 인상을 남겼지. 100만 달러짜리 부동산을 손쉽게 팔아서 해치우는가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것을 거리끼지 않고 필터 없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에도 능숙해. 딱 보기에도 화려하고 부자처럼 보이는 크리스틴은 과연 날 때부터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사람일까? 정답은 아니요. 크리스틴에게 보이는 것과 다른 많은 이야기가 있어. 어쩜 크리스틴은 성도 퀸이야. 자기 자신을 꼭 닮은 성을 가지고 있는 크리스틴에게는 이름과 관련된 비밀이 있어. 오펜하임 그룹의 부동산 중개인이 되기 전에는 크리스틴 퀸이 아닌 다른 이름을 썼다고 해. 크리스틴은 예전에 크리스틴 벤틀리 퀸 또는 크리스틴 벤틀리라는 가명을 사용하곤 했었대. 혹시 워너비들은 크리스틴이 잠시 배우 생활을 했던 건 알고 있어? 크리스틴 벤틀리는 그때 사용했던 이름이라고 해. 하지만 오펜하임 그룹에 합류하게 되며 더는 벤틀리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게 됐대. 배우들의 필모그래피를 볼 수 있는 사이트인 IMDb에서 크리스틴 퀸을 검색해보면 글쎄 20개가 넘는 영화와 드라마에서 연기 경력을 쌓은 크리스틴의 필모그래피를 확인할 수 있어. 할리우드에서 경력을 쌓기 위해 로스앤젤레스로 이사한 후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나봐. 총 23개의 작품에 출연해 다양한 연기를 펼쳤고 또 비디오 게임 광고도 했었다고 하네. 2010년부터 2016년까지 꾸준히 연기 생활을 해왔지만 크게 대중의 눈에 띄진 않았었나봐. 2016년 이후로는 연기 필모그래피를 찾기가 힘든데 아마 이쯤부터 부동산 중개업을 시작한 게 아닌가 싶어. 크리스틴은 2020년 피플지와의 인터뷰에서 과거에 코미디를 찍고 싶었는데 항상 멍청한 여자 역할로만 캐스팅돼서 지겨웠었다며 연기 생활을 그만둔 이유를 간접적으로 설명했어. 또 크리스틴은 연기뿐만 아니라 모델 활동도 했었어. 그 중에서도 맥심 모델로 찍은 영상과 사진들이 아직 인터넷에 남아있지. 맥심은 미국에서 시작된 국제적인 잡지인데 이성의 성향을 가진 20대 30대 남성을 대상으로 주로 하며 연애, 성, 패션 등을 다룬다고 해. 간단히 말해 섹시한 여성들이 나오는 잡지인 거지. 아직도 크리스틴 벤틀리라는 이름으로 모델 프로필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크리스틴 벤틀리 시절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해볼 수 있어. 이 사이트에 따르면 2017년 8월 4일까지 모델 활동을 하고 그 후로는 업데이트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리고 몇 년이 지난 2020년 크리스틴은 이번에 크리스틴 퀸의 이름으로 맥심 화보를 찍게 됐는데 몇 년 전에는 무명 모델이었지만 이제는 당당히 성공한 셀럽으로 화려하게 맥심 호주판 커버를 장식했어.
늘 도시에서 화려한 생활을 즐겼을 것 같은 겉모습과 달리 사실 크리스틴은 미국 남부인 텍사스 댈러스 출신이라고 해. 크리스틴의 어머니는 40세에 유방암에 걸렸고 1년 후 암이 다시 재발하고 말았대. 크리스틴은 어머니의 건강 문제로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어머니를 항상 옆에서 지켜볼 수 있도록 홈스쿨링을 해야만 했대. 그런데 어머니의 건강 문제 때문에 어머니가 직접 크리스틴을 가르칠 수 없자 그 이후에는 대안학교를 다녔다고 해. 또래와 교류도 없었고 남들보다 빠르게 철들어야 해서 힘들었던 시간이라고 설명했어. 비록 고등학교 졸업장은 없지만 그런데도 지금은 성공한 부동산 중개인이자 리얼리티 TV 스타라니 크리스틴의 열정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크리스틴은 미국 리얼리티 스타들이 늘 그렇듯 유명세를 등에 업고 책을 한 권 출간했어. How to be a Boss Bitch라는 책이지. 크리스틴은 셀링 선셋 시즌 1 방영 후 수많은 악플을 보고 자서전을 내야겠다고 결심했대. 유료로 그 악플들에 대답하기 위해서 말이야. 크리스틴은 방송에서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학창시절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어. 그래서 대안학교에 다니기도 했다고 고백했지. 크리스틴은 이 학교에 대해서 자세히 자서전을 설명했는데 이 대안학교가 사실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학교였대. 크리스틴은 아마 학교 친구들이 마약 문제 등으로 감옥에 들락날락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고 학교 앞에는 성매매 학생들을 데리러 오는 포주들이 항상 지키고 있었다고 해. 이 경험들이 크리스틴을 철들게 하는데 도움을 주긴 했지만 결국 17살 생일에 크리스틴도 경찰에 체포되는 일이 있었대. 누군가 크리스틴에게 마리화나를 주었고 교장이 경찰에 신고했기 때문에 크리스틴은 나흘 동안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다고 해. 한 잡지에 따르면 크리스틴의 재산은 200만 달러로 추산된다고 해. 과거 크리스틴은 보그지와의 인터뷰에서 크리스틴은 부동산과 투자로 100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다고 말했어. 연기와 모델 활동으로 번 돈은 23세부터 주식에 투자하기 시작했고 26살 무렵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투자에 올인했대. 재테크에도 정말 꼼꼼하네 크리스틴. 그리고 그 사람들은 평생 못할 여행을 우린 주말에 하잖아 라며 다른 셀링 선셋 멤버들을 깎아내리는 크리스틴의 남편 크리스티앙은 크리스틴보다 자산이 훨씬 많다고 해. 크리스티앙은 IT 개발자로 미국판 배달의 민족인 푸들러를 매각해서 큰 돈을 벌어들여 신흥 재벌이라고 불린다고 해. 그때 매각한 금액이 무려 600억에서 700억으로 추정된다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하지? 게다가 초창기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아보고 비트코인에 투자한 투자자라고 해. 지금은 비트코인 가격이 무시무시하게 올랐으니 와. 크리스티앙, 추르코인 하나만 사주겠어? 현재까지도 새로운 회사를 창업해 계속해서 부를 쌓고 있다고 하니 재산이 정말 가늠이 안 될 정도네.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을 정도로 직설적인 화법을 자랑하는 크리스틴은 자신의 성형에 대해서도 쿨하게 직설적으로 고백했어. 보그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은 항상 사람들에게 가슴과 입술 성형, 보톡스를 했다고 고백한다고 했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비교 대상으로 삼게 하지 않기 위해서 성형수술에 대해서 정직하게 말하는 게 중요하다고 덧붙였대. 실제 넷플릭스에서도 보톡스를 즐겨 맞는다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권하는 모습이 방영됐었지. 그 유명한 버거 and 보톡스 house showing party야.
크리스틴이 엠마의 고객에게 엠마와 거래하지 않으면 5,000달러를 주겠다며 접근했던 사건 기억나지? 제이슨은 고객을 통해 엠마의 주장이 사실임을 확인했지만 크리스틴은 제이슨에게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았대. 제이슨은 현재로서는 오펜하임 그룹에 크리스틴을 위한 자리는 없지만 동시에 여전히 다른 측면의 이야기가 있을지도 모른다며 크리스틴의 설명을 듣고 싶다고 했어. 이 사건 이후로 크리스틴은 오펜하임 그룹 웹사이트에서 이름이 삭제되었고 셀링 선셋 시즌 6에도 출연하지 않았지. 크리스틴은 자신 스스로가 오펜하임 그룹을 떠났으며 결코 자신은 해고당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어. 이후 크리스틴은 남편 크리스티안과 리얼 오픈이라는 새로운 부동산 회사를 설립했다고 해. 자, 오늘은 셀링 선셋의 빌런 크리스틴의 과거와 숨겨진 이야기들에 대해 알아봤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 XOXO 가십캣.